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서 바지가 갑자기 작아진 느낌, 거울 앞에서 숨 한번 크게 쉬게 되죠. 화장실 리듬이 붕괴되면 하루 기분까지 같이 무너지는데 유산균을 바꿔도 체감이 없어서 더 답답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내돈내산으로 5개를 직접 먹어본 뒤 어떤 기준으로 고르면 흔들림이 줄어드는지와 현실적인 섭취 루틴을 곧바로 드릴게요. 해결의 핵심은 생유산균이 장까지 도달해 체감이 생길 기회를 만드는 제품 선택과 섭취 루틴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후기가 좋은 유산균 제품 5개를 직접 먹어보고 기준으로 비교해봤고 오늘은 그 비교에서 드러난 선택 기준과 결론을 압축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5개를 돌려본 뒤에 남는 건 브랜드가 아니라 습관이었습니다. 유산균은 내 장에 도착하기까지 꽤 긴 코스를 달리거든요. 그 코스를 덜 흔들리게 만드는 기준이 있고요. 그 기준을 기준답게 보여주는 첫 번째가 SQ제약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바로 핵심부터 풀어드릴게요. 오늘은 SQ제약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을 제 기준의 렌즈로 쓱 비춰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후기에서 반복되던 포인트를 짚고요. 그 다음엔 바로 유산균 교육과 섭취 루틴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광고처럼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지 않고 왜 체감이 갈리는지 납득되게 설명드릴게요. 제가 잡은 기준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출발부터 살아 있어야 하고 위산과 담즙이라는 관문을 통과할 준비가 돼 있어야 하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매일 지킬 수 있는 루틴이 붙어야 합니다. 이 셋 중 하나라도 흔들리면 유산균이 아무리 많아도 제 몸에서는 조용할 수 있거든요. 먼저 출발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일반 유산균은 배송이 상온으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상온 자체가 나쁘다는 말이 아니라 운송 과정에서 온도가 들쭉날쭉하면 유산균은 시작부터 지칠 수 있습니다. 유산균은 열에 약한 편이라서요. 시작이 약해지면 제가 기대한 체감이 안 생길 수도 있고요. 아이스크림을 한여름에 받는다고 상상해보시면 감이 오실 거예요. 똑같은 아이스크림이라도 문 앞에 도착했을 때 이미 흐물흐물하면 먹는 기분이 달라지잖아요. 유산균도 출발선이 흔들리면 그 다음 이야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집니다. SQ제약은 이 부분을 차가운 쪽으로 설계한 느낌이었습니다. 드라이아이스 포장과 아이스박스로 배송 완료까지 차가운 상태를 유지하려는 방식이더라고요. 한마디로 살아있는 상태로 출발시키려는 방향입니다. 냉장 보관 생유산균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미 인상이 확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택배 상자를 열었을 때 차가운 공기가 훅 올라오면 마음이 먼저 안심되는 타입이거든요. 내 장까지 가는 여행 가방을 시원하게 잠가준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두 번째 기준, 통과 코스입니다. 유산균은 입에서 장까지 가는 동안 위산과 담즙을 만나죠. 여기서 많이 사균되면 장까지 도착할 숫자가 줄어듭니다. SQ제약은 위산과 담즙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특허받은 사중 코팅 캡슐을 개발해 사용한다고 안내하고 있어요. 이 캡슐이 장까지 가는 과정에서 사균되는 걸 줄여주는 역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저는 이걸 비유로 말하면 비 오는 날 우산을 하나 더 씌워주는 느낌이라고 설명드립니다. 비를 한번 맞고 끝이 아니라 위라는 폭우 구간과 담즙이라는 강풍 구간이 연속으로 오니까요. 캡슐 형태라 먹기도 편하고요. 손에 물 한 모금 딱 넘기면 끝. 바쁜 아침에 이 단순함이 은근히 큽니다.
세 번째는 플러스 재료와 신뢰 포인트예요. 유산균만 딱 들어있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보호에 관련된 아연과 셀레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영양성분 관점의 이야기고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또 소비자 연구협회 주관 소비자 만족도 대상 수상 이력이 있다는 점도 눈에 들어왔고요. 제약회사 제품이라 상대적으로 믿음이 간다, 안정성이 좋아 보인다, 부작용 걱정이 덜하다고 느낀다 같은 인식이 자연스럽게 붙을 수 있죠. 다만 이건 느낌의 영역이기도 하니까요. 의학적 진단이 아니라는 점은 꼭 기억해 주세요. 단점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체감상 타 제품보다 가격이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유산균은 꾸준히 가는 게임이라 가격 민감하신 분들은 여기서 잠깐 멈칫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비싸냐 싸냐보다 내가 끝까지 루틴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그게 결론적으로 가장 큰 비용 절감이더라고요. 중간에 포기하면 그게 진짜 아까워요. 그리고 비싼 제품을 사서 오래 방치해버리는 순간 그건 가격이 아니라 아쉬움이 됩니다. 이제 후기를 들려드릴게요. 쿠팡과 스마트스토어에서 후기를 가져왔습니다. 문장 그대로 붙여넣기보다는 말투를 살려서 짧게 재구성해서 전해드릴게요. 오랫동안 장 트러블이 있었다가 변비가 심했는데 화장실이 수월해졌다. 배에 가스 차는 게 줄었다. 속이 편안한 느낌이다. 장이 예민한데도 만족한다. 부작용이 없어서 좋았다. 냉장 보관 생유산균이 처음인데 다른 느낌이다. 아이스박스 배송이 신기했고 그래서 더 믿음이 갔다. 제약회사 제품이라 믿고 샀다. 캡슐이라 먹기 편하다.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는다. 꾸준히 먹고 있다. 추천받고 샀는데 만족했다. 꾸준히 먹으니 더 좋아진 느낌이다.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다. 지인에게 추천했다. 후기에서 제가 가장 크게 체크한 건 한 가지였습니다. 사람들은 제품 이름보다 내 일상에서 어떤 변화의 촉감을 말하느냐예요. 더부룩함이 줄었다. 가스가 덜 찬다. 화장실 리듬이 조금씩 정돈된다. 이런 표현들이 반복되면 적어도 그분들에겐 체감이 있었다는 뜻이겠죠. 물론 이것도 개인차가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똑같이 느껴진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체감을 만들 확률을 높이는 쪽, 그러니까 루틴을 이야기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상상해보세요. 유산균을 바꿔도 바꿔도 계속 실망하던 날들. 아침부터 배가 더부룩한 채로 하루가 시작되고요. 가스가 차서 옷이 답답합니다. 단추를 잠그는데 손끝에 괜히 짜증이 묻어나요. 화장실 리듬이 꼬이면 기분도 같이 꼬입니다. 일정은 그대로인데 몸이 뒤에서 발목을 잡는 느낌. 그럴 때 우리 뇌는 이렇게 말하죠. 또 실패했네. 또 바꿔야 하나. 그런데 그 장면을 조금만 더 가까이 보면 범인은 의외로 생활 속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택배를 받고 책상 위에 올려두고요. 바쁜 일 하다가 저녁에야 생각나서 냉장고로 옮깁니다. 며칠은 냉장고, 며칠은 식탁 위. 그러다가 어느 날은 출근길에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차 안에서 뜨끈해지고요. 이렇게 흔들리는 순간 유산균은 출발선에서부터 휘청거릴 수 있습니다. 유산균을 방치하거나 아무렇게나 먹을 때 생길 수 있는 불편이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작은 틈들 때문입니다.
유산균은 열에 약한데 보관이 흔들리면 시작부터 약해질 수 있고요. 위산과 담즙 같은 강한 환경에서 장까지 못 가면 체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아침에 뜨거운 커피 한 잔과 같이 삼켜버리면 저는 그날 왠지 손해본 기분이 들더라고요. 뜨거운 커피나 차와 같이 먹으면 손해일 수 있다는 말, 진짜 그냥 느낌이 아니라 합리적인 추측이에요. 좋은 유산균을 좋은 환경에 태우지 않으면 결승선에서 박수를 받을 기회가 줄어드는 셈이니까요. 또 하나, 하루 이틀로 결론 내리면 계속 방황하게 됩니다. 유산균은 오늘 먹고 내일 딱 바뀌는 버튼이 아니라 내 장의 리듬을 다시 맞추는 쪽에 가깝거든요. 물론 어떤 분은 빠르게 체감할 수도 있지만 저는 최소 몇 주 단위로는 지켜보는 편입니다. 내 몸의 리듬을 보는 거니까요. 이 기간을 건너뛰면 기대감만 커지고 실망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권하는 루틴은 딱 현실적으로 갑니다. 먼저 뜨거운 음료랑은 같이 드시지 마세요. 미지근한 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바꿔도 아침 루틴이 훨씬 깔끔해져요. 그리고 냉장 보관 제품이라면 택배를 받자마자 꺼내 두지 말고 바로 냉장고로 이동해 주세요. 현관에 두고 깜빡하면 유산균 입장에서는 출발선이 흔들립니다. 저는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보이는 칸에 두고 눈에 보이면 바로 먹는 방식으로 고정해버렸습니다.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매일 같은 시간대에 꾸준히 먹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저는 어떤 제품이든 시간대를 고정하니까 체감의 관찰이 쉬워졌습니다. 오늘은 점심, 내일은 밤, 모레는 아침 이렇게 흔들리면 내 몸이 변한 건지 루틴이 흔든 건지 헷갈리거든요. 아침이 힘드시면 저녁으로 옮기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내 생활에 붙는 시간대예요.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시작부터 욕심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처음엔 소량이나 격일로 시작하고 내 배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면서 조절해보세요. 장은 귀가 밝습니다. 작은 변화도 바로 말해주거든요. 속이 편안한 느낌이 드는 날이 있는지, 가스가 줄어드는지, 화장실 리듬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요. 그리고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 유산균을 동시에 섞어 먹지 말고 한 제품을 루틴으로 가져가세요. 섞어 먹으면 뭔가 더 좋아질 것 같지만 제 몸 입장에서는 변수가 너무 많아집니다. 저는 기록할 수 없는 실험은 실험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한 제품으로 루틴을 만들면 내 몸이 보내는 신호가 훨씬 선명하게 들립니다. 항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시간 간격을 두는 방식도 고려해 주세요. 같은 시간에 같이 드시면 아까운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요. 이 부분은 복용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약을 처방받으신 전문가의 안내도 함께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산균만으로 모든 게 해결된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물 섭취와 식이섬유를 함께 챙겨주셔야 하고요. 자극적인 음식, 야식, 과음을 줄이면 유산균 루틴이 훨씬 편해집니다. 특히 밤에 매운 야식 먹고 다음날 아침 유산균으로 만회하려고 하면 장이 웃으면서도 속으로는 울 수 있어요. 그러니 전날의 선택이 다음날의 배를 만든다는 말, 저는 꽤 믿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와 수면이 장 컨디션을 흔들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같은 유산균을 먹는데도 밤새 뒤척인 다음 날엔 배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장은 감정의 리모컨을 조용히 쥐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저는 수면 시간을 조금만 정리해도 배가 덜 예민해지는 분들을 자주 봤습니다. 물론 이것도 개인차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현실적인 팁 하나요. 하루 컨디션과 배의 반응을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 달력에 한 줄이면 됩니다. 더부룩함, 가스, 화장실 리듬, 컨디션. 이렇게만 적어도 내 몸에 맞는 패턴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날은 커피가 많았고, 어떤 날은 야식이 있었고, 어떤 날은 잠이 부족했구나. 이게 연결되기 시작하면 유산균을 고르는 기준도 훨씬 또렷해지고요. 그때부터는 내 장이 좋아하는 생활의 리듬이 생깁니다. 다만 저는 어디까지나 경험과 일반적인 원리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의학적 진단이 아닙니다. 복통이 심하거나 설사가 지속되거나 혈변, 발열, 체중 급감 같은 경고 신호가 있으면 섭취를 멈추고 전문가 상담을 권고드립니다. 증상이 심하면 전문가 상담을 권한다. 이 문장은 꼭 챙겨가 주세요. 내 몸은 제가 가장 먼저 보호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꼭 이 세 문장만은 기억해 주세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 의학적 진단이 아니다. 증상이 심하면 전문가 상담을 권한다. 이걸 기억하시면 정보에 휩쓸리지 않고 내 몸 중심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체감은 운이 아니라 조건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발부터 살아있게, 장까지 도착할 가능성을 높이는 구조로, 그리고 내가 지킬 수 있는 루틴으로요. SQ제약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은 드라이아이스와 아이스박스 배송, 특허받은 사중 코팅 캡슐, 아연과 셀레늄 구성, 그리고 제약회사라는 인식 덕분에 그 조건을 만들기 쉬운 편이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신 가격은 3,000원에서 5,000원 정도 더 비싸게 느껴질 수 있고요. 결국 선택은 한 가지입니다. 오늘도 더부룩함을 참고 하루를 버티실 건가요? 아니면 내 장이 체감할 기회를 만들 루틴을 세팅하실 건가요? 저는 후자를 권합니다. 미지근한 물, 냉장고 바로 이동, 같은 시간, 충분한 기간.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유산균은 훨씬 덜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 옷이 덜 답답해지는 순간이 한 번만 와도요. 사람은 루틴을 믿게 됩니다. 내돈내산으로 5개를 돌려보고 남은 결론은 이것이었습니다. 나머지 4개가 어떻든 결국 제 몸을 바꾸는 건 제가 지키는 습관이더라고요. 오늘부터는 유산균을 바꾸기 전에 먼저 루틴을 바꿔보세요. 그게 진짜 빠른 길일 수 있습니다.